안녕하세요, FlowGolf의 최대룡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테일러메이드에서 새로 출시된 비거리 아이언 P 칠구공 삼 세대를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고 또 MG3 웨지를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자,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. 초중급자분들, 거리가 좀 더 필요하신 분들, 그리고 어, 정확성이 좀 부족하신 분들이 좀 더 관용성이 필요하고, 그리고 거리를 더 멀리 보내고 공을 높게 띄우고 싶을 때 어, 그런 분들을 위해서 굉장히 잘 설계가 되어 있는 아이언이에요. 보통 비거리를 많이 낼 수 있는 아마추어 채들, 초보자분들의 채들을 보면 샤프트가 좀 더 길어진다든지 헤드가 좀 못생겼어요. 그쵸? 딱 봐도 아, 저거는 초보자 채 뭐 이렇게 보이게 마련이거든요. 그런데 얘는 달라요. 헤드 자체에 설계된 것이 비거리를 멀리 보낼 수 있게 어, 또 관용성이 있게 그렇게 설계가 돼 있고, 그리고 디자인도 너무 이뻐요. 디자인이 이쁠 수밖에 없는 건 보통의 이제 머슬 백 아이언들처럼 뒤가 평평하죠. 그래서 굉장히 디자인이 이뻐요. P 칠칠공이 굉장히 디, 디자인이 이쁘게 나왔었는데 그것처럼 굉장히 얘도 깔끔하게 이쁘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어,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 야, 저는 이걸 툭 쳐도 지금 백육십오가 훨씬 넘는데 많이 나가긴 많이 나가네요. 사실 비거리 아이언으로 만들었는데 안 나가면 이상하죠, 그죠? 어, 일반적인 채보다는 한 클럽 내지 두 클럽 정도 더, 어, 짧게 잡아도 되는, 육 번을 쳐야 될 때 팔 번이나 칠 번을 잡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P 칠구공이 원래, 어, 처음에 나왔을 때부터 꾸준하게 폭발적인 사랑을 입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삼 세대까지 출시가 되는데 이 전작과 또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이 세대하고의 차이점은 뭐냐면 스피드 폼이 많이 바뀌었어요. 이 안에 이제 중공구조로 되어 있어서 그 안에 스피드 폼이라는 재료로 이제 채워져 있는데 더 가볍게 설계되어 있어요. 그리고 고반발 단조 페이스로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스피드 폼과 단조 페이스의 결합으로 더 빠른 볼 스피드를 만들어낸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바디에서 무게를 줄이고 페이스의 무게를 줄이고, 그래서 하단의 무게를 더해서 볼 스피드와 탄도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. 무게중심이 그래서 많이 낮아졌어요. 어, sweet spot도 더 커졌어요. 타구감도 좋고 거리도 많이 나면서 탄도도 많이 나오는, 어, 그리고 sweet spot도 굉장히 넓어서 편안하게 또 방향성에도 훨씬 관용성이 있는 그런 아이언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제 Milled Grind 쓰리, 제 인스타그램에도 새거 제가 받아가지고 막 좋아서 올린 게 있는데, 디자인은 이렇게 이쁘게 되어져 있고, 전작처럼 아래쪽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홈이 좀 파져 있어요. 그죠? 자연스럽게 이제 녹이 스는 아이언이에요. 원래 여기 스티커가 원래 붙어 있는데 제가 그걸 뗐거든요. 떼고 나면 그때부터 이제 자연적으로 녹이 슬어서 어, 녹이 쓰는 게 이제 안 좋아지는 게 아니라 스핀이 더 잘 먹게 되는 거죠. 깊고 또 간격이 좁은 그루브 홈이 홈으로 만들었대요. 그래서 이 디자인이 젖은 상태에서도 그 스핀을 많이 먹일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헤드가 두 가지 옵션이 있어요. 그러니까 블랙 처리가 되어 있는 게 있고, 그리고 크롬으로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걸 세팅을 기본적으로 이제 오십육 도 십이 바운스 그리고 오십 도 구 바운스로 했어요. 이 세팅이 저는 좋더라고요. 오십 도와 오십육 도 갭 사이가 그냥 육 도 정도 차이로, 육 도 차이로.